뭐 실제적으로 지금 이거 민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네네. 자, 그렇다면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예, 뭐 분양 상한가를 시사한 부분은 지난 9월 13일 부동산 대책 이 부분이 실패했다고 스스로 인정하는 건 아닐까, 이런 이야기도 많이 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 한번 지적해 봐 주시죠. 네.
아니 좀 전에 얘기하셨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네.
9.13 그 대책의 핵심은 이런 겁니다.
네.
대출 규제를 통한 집값 안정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한 10개월 정도 집값 안정됐지 않았습니까?
네.
심지어는 좀 내려갔다라고 그래서 상당히 또 원성을 할 정도로 나름대로 역할을 한 겁니다. 근데 이번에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이 실패를 해서 이 대체제로 한 것이 아니고 9.13 대책의 보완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9.13 부동산 대책 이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이 부동산 이 안정세를 유지했습니다. 근데 6월 넷째 주부터 이 아파트 값이 매매 가격이 약간 올라가려는 조짐들이 보여서 국토부에서 나름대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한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9.13 대책은 보완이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분양가가
예. 9.13 대책의 보완제가 우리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가격이 오르고 있으니까 선제적으로 먼저 좀 올랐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오를 조짐이 보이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조짐이 아니고 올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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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선제적으로 정부가 그렇다면 분양가 상한제를 지금 시사한 거잖아요.
예. 그런 거죠.
네네. 자, 여창근 부지사님은.
처음에 분양가 상한제는 2005년도에 공공택지에 먼저 이제 적용했다가 노무현 정부 때인 2007년도에 민간 택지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다가 쭉 진행되다가 주택 공급이 제대로 되지도 않고 여러 가지 문제점 생기니까 2014년도에 주택정책심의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특정 지역에만 하도록 하다 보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분양가 자율화 정책과 마찬가지입니다. 2014년도부터는.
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작년 9.13 부동산 대책으로 해서 어느 정도 집값이 안정됐다고 좀 저는 안정이라보다는 대출 9.13 대책일수록 부동산 그걸 하든지 종합부동산세를 올린다든지 해서 굉장히 서민들의 어떤 돈줄을 재워놓은 겁니다. 재워놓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참 대출 우선 규제가 되니까 못 받다 보니까 그렇게 집값이 안정됐다는데, 이 부동산 분양가 상한제는 수도권이 아니고 특히 서울 지역인데 서울 지역에서도 강남권이 이제 최근에 그 일반 그 예상치 못한 그 분양가가 주변 시세에 비해서 상당히 올라가니까 그거를 잡기 위해서 이 분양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했는데 이게 나머지 수도권에는 이게 분양가 올라간 게 아닙니다.
네. 네.
지금 이 특지 강남권 그거를 잡기 위해서 이런 분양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했는데 그래서 9.13 부동산 대책이 성공 실패보다도 상당히 부동산을 얼어붙게 만드는 그런 정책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